안녕하세요, 모히또 여러분. 오늘은 지난번에 나왔던 핑크 마블링 액괴의 후속작인 자몽 액괴를 만들어봤어요. 만드는 영상은 안 나오고 그냥 소개 영상이에요. 아, 소리만 들려드릴게요. 들리나요? 안 들릴 것 같아요. 우와, 그러면 이렇게 걷어내주면, 아, 참고로 이건 쉐이빙 폼 안 넣고 그냥 만졌는데 이렇게 됐습니다. 뭔가 꺼내면서 소리가 안 들리네. 들리나요? 됐다. 예이. 진주가 들어가 있어. <gasps> 마블링도 진해졌다. 어떻게 이렇게까지 마블링이 진해져 버린. 실제로는 되게 자몽자몽한 색깔인데 조금 갈색빛으로 나오네요. 진주가 있어서 하품은 잘 안 되는 편이에요. 나중에 쉐이빙 폼 넣은 거 영상 올릴게요. 쉐이빙 폼은 사실 오늘 넣을 거긴 한데 나중에 따로 넣은 그 액괴 영상을 올리고 싶었어요. 푸딩 유튜브에서 보시면 돼요. 액괴 실시간하고 올릴 거예요. 이건 북이기 때문에 아직 구독자가 없어요. <laughs> 야, 찌질해. 이거 원래 퐁당이었는데 아깝네요. 아니야, 이렇게 끝낼 순 없어. 바다에 퐁당 액괴 다시 나와. 응. 얘가 저 망고 액괴, 네, 폼볼 만든 액괴입니다. 폼볼이 따로 빠지네.
폼볼층은 폼볼이 있어서 그런지 기포 소리가 엄청 잘 나와요. 이렇게 한 다음에 폼볼 탈출 있네. 그쵸? 그리고 이제 클리어 부분을 한 <gasps> 느낌 좋아. 우와. 코팅된 진짜 레알 젤리 녹인? 젤라틴 느낌. 할머니 이쁘지? 이쁘죠 여러분? 자몽 색깔 나요.
야, 너 이거 엄마 통도 갖고 왔어?
엄마가 줬어.
언제?
어젠가 그젠가.
원래 있던 거야?
아니, 줬던 건데.
저기서 갖고 온 거 아니야?
엄마가 저쪽 여기서 준 건데.
아니, 지금 거기서 갖고 온 거 아니냐?
아닌데? 이번엔 영상 올리는 게 또 방귀 소리 무엇. 저는 폼볼이랑 서로 섞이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이렇게 놔둘게요. 그리고 제가 제 최애 액괴. 근데 양이 너무 작아서 아직 기포 안 빠졌어요. 리뷰 오늘 해가지고. 갑자기 손이 따뜻해졌나 보다. 손에 묻는다. 귀엽지? 양 적어서.
그래도 묽어.
어?
묽어.
요즘은 묽은 액괴가 유행이야. 언젠가 나도 뿌딩님이랑 미니미니니처럼 물렁물렁하고 손에 안 묻는 액괴를 한번 만들어보고 싶어요. 아, 하나 있지. 너 생애 첫 이렇게 물렁물렁한 액괴를 만들어봤어요. 지난번에 그 수제 치즈몬은 그래도 치즈몬 녹여서 만든 거고, 얘는 그냥 클리어 녹은 거. 나 물감 녹은 거기 때문에 제가 그냥 유일하게 만들었다고 볼 수 있죠. 아, 바다 같지 않아요, 색깔이? 색깔 너무 예쁘지? 강유.
할머니 토요일날 갈비하고 게장하고 해줄 거다.
됐어.
응?
우리 토요일날 할머니네 가?
응.
모르고 있어.
네가 숙제를 다 잘 해야 온다 그러더라고.
그냥 섞자.
근데 할머니 안 오니까 이제 갈비 사다 놓고 게도 사다 양념 아주 해놔야지.
분량 부족해. 거의 제 액괴 다 소개하기 영상 같지 않아요? 제 영상에 보완할 점을 댓글로 좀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참고로 제가 이걸 유튜브로 찍어가지고 최대한 화질을 우선으로 했거든요. 오프닝 없이. 오프닝을 원하신다면은 화질을 포기하셔야 돼가지고 일단은 화질 좋게 한번 해봤어요.
이제 안 나갈 거야.
어?
안 나갈 거야?
왜 나가?
할머니 데려다 주는데
나갈 건데?
옷 입어. 엄마 전화 오면 옷 입어.
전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. 빠잉. 방귀 소리 한번 듣고 갑시다.
야, <laughs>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빽!
네 방구 소리는 그러냐?
아니, 내 방구 소리는 안 그래. 할머니 방구 소리야.
할머니 무슨 방구를 껴.
안녕.